네, 두 분 원래 잘 어울리는 거 알고 있었지만 사회자석에서 보니까 두 분 여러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잘 어울리지 않나요? 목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. 잘 어울리지 않나요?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박수 쳐볼게요. 너희 둘이 나란히 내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이제야 와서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될 줄은 알았어. 더 크게 박수!
이미 너무 닮아있는 너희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.
는 너희 똑같아.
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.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.
자, 그럼 지금부터 두 주인공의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만 불편하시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 마음으로 축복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로 행진!
좋겠다 함께 웃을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꿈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. 좋겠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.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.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.
네, 여러분 마지막입니다. 두 주인공을 위해서 박수와 함성 소리 질러! 네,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